자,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영광이라는 단어가 세 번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이십삼 절을 여러분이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시거든요. 그랬더니 세 번째, 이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이십팔 절에 또 이렇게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리죠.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면 지금 어떠냐면 십자가로 나아가고 계시는데 온통 예수님의 마음이 하나님에 대한 그 영광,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을까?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나 또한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될까? 이것을 늘 생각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장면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는 그 영광이라는 단어가 무엇인지를 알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잠깐 동안 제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영광이라고 할 때 그것이 간혹 가다가 오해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찬양 인도자가 찬양을 막 인도하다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립시다. 그래서 이렇게 박수를 치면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또는 참 귀한 믿음의 고백이지만 상을 받는 크리스찬 연예인들이 앞에 나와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말할 때에 그것이 이제 감사의 고백이 되겠지만 사실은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성경적인 모습은 아니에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렇게 나타나진 않습니다. 특별히 신학자들은 세 가지로 하나님의 영광을 정리를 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첫 번째로는 본체적 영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본체적 영광. 이거는 하나님 그 자체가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그 본질, 그분의 속성, 그분의 성품 또는 그분의 계획하심, 그분의 목적, 그분의 손길, 이것이 이러한 것들이 우리 피조세계 가운데 나타날 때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본질, 그분의 속성, 또는 그분의 성품, 그분의 목적, 그분의 섭리, 그분의 손길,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날 때 또는 자연세계에 나타날 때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하나님 자신이 그 영광의 총체예요. 그분 자신이 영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을 본체적 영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는 발산적 영광이 있는데 이것은 그 본체적 영광이 누군가에게 나타나거나 아니면 어떤 장소에 나타날 때, 그분의 본체적 영광이 누군가에게 나타나거나 어떤 장소에 나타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 이렇게 이제 성경에서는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 그러니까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 산에 올라갔을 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 시내 산 위에 머물렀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그 성품과 그분의 존재, 그분의 섭리, 그분의 손길이 시내 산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여기 임했고, 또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 보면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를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음이며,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성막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발산적 영광이 나타난 것이죠. 또 이사야 육 장 일 절에 보면 그 이사야 선지자가 웃시야 왕 때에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게 되거든요. 그분의 임재 앞에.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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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게 그 여호와의 임재 앞에 섰을 때에 그 천사들이 불렀던 그 찬양의 내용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그분의 나타나심, 그분의 현현, 그것이 발산적으로 보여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발산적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는 효과적 영광입니다. 또는 반응적 영광이라고도 말하는데 이것은 어떤 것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을 받게 되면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게 되거든요. 굉장히 놀라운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 달이라는 것은 발광체가 아니잖아요. 반사체잖아요. 태양의 빛을 받아서 반사하죠. 그 자체가 빛이 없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 빛이 없는데 하나님의 그 발산적인 영광의 빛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 발산적 영광으로 말미암아 반응하게 돼요. 어떤 효과를 일으킵니다. 그때 우리 안에 나타나는 그 영광의 모습을 보고 효과적 영광 또는 반응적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빛과 소금으로 살아라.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라. 그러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우리가 예수님 닮은 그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성품에 접촉되어서 그 영광의 빛을 발하게 되거든요. 원수를 사랑하게 되고 오른뺨을 친 자에게 왼뺨을 내밀게 되고 전혀 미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을 사랑으로 감싸 안게 되고, 이것이 우리 안에 없어요. 우리 안에 이러한 성품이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을 우리가 맛보면 그러한 반응적인 영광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이죠. 자, 이러한 것을 보면서 오늘 본문을 우리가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자가 길로 걸어가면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됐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됐도다. 요한복음에서 이 때라는 것은 총 일곱 번 등장하는데 일관적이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아직 내가 죽고 부활할 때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예수님이 이제 십이 장에 딱 도착하니까 이제 인자가 영광을 얻을 그때가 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것이 이제 영광을 얻는 그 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부활하시는 것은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지만 십자가가 어떻게 영광의 사건인가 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라는 것이. 그것이 왜 영광의 사건인가? 두 가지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나타난 사건이기 때문에 그것이 영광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공의로운가를 보여준 사건, 이것이 십자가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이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의로우셨는가? 그분의 의로우심을 어떻게 나타냈는가? 그것은 바로 인류의 죄를 십자가에서 심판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얼마나 공의로운 분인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그래서 심판의 상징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십자가는 첫 번째로 심판과 저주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때를 기다렸지만 또 한편에서는 이 때를 피하고 싶었어요. 이 두 가지 마음이 함께 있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롭다라는 것은 성경에서 나와 있는 그 말씀을 보면 굉장히 통탄할 만큼, 정말 낙심될 만큼 심령이 괴롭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괴롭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 때를, 이 십자가를 내가 피하고 싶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지금 솔직한 하나님 앞에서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왜 십자가 앞에서 괴로워하셨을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에 그런 생각을 하죠. 전에 Passion of Christ라는 그 영화가 나왔죠. 예수님의 고난받는 그 장면들 쭉 보여주는데, 제가 뉴질랜드에 있을 때 우리 교회 성도들과 함께 단체로 관람을 하고 와서 저희 집에 모여서 관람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하게 되었어요. 대부분 성도들이 힘들었던 것이 예수님이 채찍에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조롱을 받고 가시의 면류관을 쓰고 나중에는 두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그러한 그 육신적인 그 고통의 모습을 보면서 가장 극심한 그 고문이죠. 가장 극심한 고문의 장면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괴로웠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성경을 잘 보시면 성경 기자들은 그 영화처럼 그러한 장면을 집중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의 장면을 아주 담담하게 처리해 나가요. 채찍에 맞으셨고 조롱을 받으셨고 그것에 감정이 이입되지 않고 그냥 담담하게 써나갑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피하고 싶었던 가장 중요한 원인이 그분이 당할 육신적인 고통을 피하거나 괴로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지금 심령이 가장 민망한 것은, 정말 괴로워서 힘들어하는 것은 그분이 당한 육신적인 고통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이슬람권에서는 예수님보다 더 극심한 고문을 당하여 죽어가는 우리 믿음의 형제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중국에도 있고 북한 땅에도 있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이후에도 더 끔찍한 고통으로 죽어간 믿음의 형제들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육신적인 고문 자체를 두려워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때를 면하고 싶습니다. 그럼 나중에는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할 때 예수님께서 피하고 싶었던 것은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자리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정말로 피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이 고통이 과연 어떤 것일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의 이 삼위일체의 사랑 가운데서 늘 함께하며 기쁨과 은혜와 사랑이 충만했던 그 성삼위 하나님이 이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의 그 진노와 저주를 퍼부어야 되는, 그리고 아들은 그것을 받아야 되는 위치 가운데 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끈에서 절단되어지는 그 순간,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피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이 너무 상상이 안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물론 이것도 뭐 비교할 수 없는 것이죠. 제가 이제 입양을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여러분의 아이가, 우리 자녀들이 십 개월 동안 엄마 품속에서 엄마와 하나잖아요. 엄마의 음성을 늘 듣고 그 엄마의 사랑을 받다가 태어나서 탯줄이 딱 끊어지면서 버려지게 됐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엄마 품에 이렇게 안겨진 것이 아니라 그 순간 버려지게 된 것입니다. 버림받고 심판받고 저주받는 자리에 처해지는 것이죠. 그렇게 됐을 때 그 어미와 그 자식이 받을 그 고통은 우리가 상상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것 이상으로 그 성삼위 하나님의 그 온전한 하나됨과 사랑 안에서 끊어져 저주받는 자리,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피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할 때, 잔이라는 것은 구약적 배경에서 보면 저주의 잔, 진노의 잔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내가 이 땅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큰 대접에 하나님의 저주가 담겨져 있어서 그것을 쏟는 모습으로 계시하시거든요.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일곱 개의 대접이 하나하나 쏟아질 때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이 잔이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할 때, 기도할 때는 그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의 잔을 내가 받고 싶지 않습니다 라는 그 간절한 그 기도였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를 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냐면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얼마만큼 진노하시는가, 하나님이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얼마만큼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가, 그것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진노를 퍼부을 만큼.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적인 그 용서라는 거는 반드시 대가가 따라요. 대가 없는 용서가 없어요. 우리가 값싸게 아무런 대가 없이 구원 얻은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아들을 심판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십자가를 볼 때 뭘 볼 수 있냐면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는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공의롭기 때문에, 의롭기 때문에 죄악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나타난 그 영광의 그 장소였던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그러니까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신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곧 이때에, 이때라는 것은 십자가에 죽을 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십자가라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낸 그 영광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인간 법정에서 아주 극악한 죄를 범한 그 죄인이 그것에 걸맞는 심판을 받게 되었을 때 우리는 그 법정을 의롭다라고 말하죠. 그때 그 법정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영광이라는 것은 카바드라는 단어도 있고 또 독사라는 단어도 있는데 무겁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찬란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법정의 그 무거움과 찬란함이 나타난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이 나타난 것은 바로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죄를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가 분명하게 보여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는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그 영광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이것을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아 마땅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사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모든 죄와 저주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시고 그 대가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 그곳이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저는 뉴질랜드에서 함께 사역했던 덩컨 목사님께서 십자가 설교를 하실 때 이런 제스처를 사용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하십니까? 그랬더니 이만큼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한참 서 계셨어요. <laughs> 이러고.
팔을 벌려 우리를 사랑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신 것, 또 그분을 십자가에 죽게 하신 것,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헌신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을 반역하여서 하나님 앞에 주먹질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인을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러니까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는 그 영광을 보여주는 아주 극명한 장소였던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모든 삶이 그 영광으로 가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고 하는 그 의지에 완전히 붙잡히셨어요. 그분의 전 인생이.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도 그 잔을 피하고 싶었지만 그 십자가로 묵묵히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정말 그 마음이 괴로워서 하나님, 내가 이때를 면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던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이때를 위하여 왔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서 그분의 삶과 목적이 완전히 이것에 붙잡힌 거예요. 내가 십자가를 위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그 길로 걸어갑니다. 그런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십팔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그런 간절한 기도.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기도는 그 사람의 삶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기도를 들어보면 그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사는지를 우리가 알게 돼요. 사람은 자기가 가장 가치 있게 여기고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에 그 첫 번째 기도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가르쳐 주시거든요. 그만큼 예수님은 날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뜻과 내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함을 받길 원합니다. 기도하고 그렇게 사셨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 시간에 지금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의 이름이 영광을 얻으시옵소서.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응답이 들립니다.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그러니까 당시에 실제적인 소리가 들린 거예요. 자연현상을 통해서. 그래서 어떤 사람은 천둥이 쳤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천사의 음성이 들렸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뭔가 자연적인 현상으로 하늘의 음성이 들린 것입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그러니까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다는 것은 그동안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그 십자가에 달리는 것을 통해서 내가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내가 너를 영광스럽게 할 뿐만 아니라 내가 너의 그 십자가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나 또한 영광을 받게 되리라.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가장 절정의 순간이었어요. 그분의 의로우심, 그리고 그분의 사랑, 이것이 입맞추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의 그 모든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줬어요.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부한다, 이런 책이 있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고 성공해서 어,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근데 그건 좀 아니에요. 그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고지론이라고 말하거든요. 한때 구십 년대를 휩쓸었던 고지론이라는 사상이에요. 우리가 청년들이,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성공한 위치에 올라가서 고지를 점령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사십시오. 한때 유행했다. 그래서 이렇게 지방에서 공부했던 아이들이 다 서울로 가서 성공해야 될 것 같은 그 압력에 예, 막 빠져 있었던 잘못된 가르침이었거든요. 그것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그렇게 드러나지 않아요. 하나님의 영광은 예수님처럼 살아갈 때 들어가거든요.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어요? 우리가 볼 때는 실패하고 조롱당하고 가난하고 잠도 자지 못하고, 인간이 볼 때는 결코 고지를 점령한 분이 아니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산상수훈을 통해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하나님의 온전하심처럼 너희가 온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요구하는 수준이 어떤 거냐면 하나님처럼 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수준처럼 너희가 되어라. 세상에 어떠한 영적인 지도자가 인간의 수준을 거기까지 높여놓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정도의 기대감을 갖고 계세요. 우리들에게. 우리가 아이들에게 너 세종대왕처럼 훌륭한 그런 왕이 되어라, 그런 지도자가 되어라, 이렇게 말할 때에 정말 그렇게 되지 않지만 그 아이에 대한 그 기대감 아닙니까? 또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온전하심처럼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에 대한 그 기대와 그 수준을 거기까지 세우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그 앞구절이 뭐냐면 너희가 원수를 사랑해라. 너희를 조롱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도리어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왼뺨을 내밀고 겉옷을 갖고자 하는 자에게 속옷까지 내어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그런 인생을 사셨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 땅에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에 나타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여러분이 꼭 고지에 올라가서 자랑하지 않아도 낮은 자리면 낮은 자리, 또 높은 자리면 높은 자리 상관없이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십자가를 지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낼 때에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이렇게 살아가지 않는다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들이 과연 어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겠습니까? 티비를 시청하던 사람들이 아, 저 훌륭한 가수가, 저 훌륭한 연예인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네. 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네. 이렇게 <laughs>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겠습니까? 아, 그리스도인이구나. 신앙이 좋은가 보다. 물론 귀한 고백이지만 그렇게 나타나지 않아요. 우리가 영광의 박수를 돌립시다 하고 이십사 시간 박수를 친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나를 핍박하고 조롱하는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가 그 사람을 끌어안아줄 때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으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졌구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갈 때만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그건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같이 죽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이제 사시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나타나게 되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 거할 때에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늘 부족하죠. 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 앞에 서게 되면 내가 과연 그런 삶을 과연 살 수 있을까? 한 번이라도 살 수 있을까? 그 절망감과 실패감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 기대 수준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세요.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너무 바닥을 기고 있다고 그 수준을 낮추지 않으세요. 그 수준을 계속 유지하십니다. 너는 여기까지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십자가의 길로 주님처럼 묵묵하게 걸어나가시는 복된 인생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